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제게 자유와 해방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의 언약을 통하여 주어졌음을 실감할 수 있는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탄과 악령의 발악과 저항 속에서도 언약을 붙잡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성령으로 움직여 주시고 저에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구속의 계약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저에게 은혜를 주셨고, 또한 당신의 계시를 통하여 세계복음화의 여정 속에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제부터 나를 바꾸는 희생제물로 열린 길을 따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는 그 강력한 그 음성이 언제나 내 영혼 속에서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이름도 없고 연약하고 병들고 소망이 없는 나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 그 하늘의 이름이 내 영혼 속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이기 시작할 수 있는 그 보혈의 사랑을 받았사오니 이제부터는 창조주 하나님을 언제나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 만큼 넉넉한 누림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구속과 자유와 해방의 길은 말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피의 제사로 열린다라는 것을 알았사오니 이제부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고백하고 부르는 자 되게 하옵소서. 죄의 노예로 살던 나의 영혼을 하나님의 기업으로 상속자로 남은 자로 인쳐주셨사오니 이제부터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로 내 영혼을 회복시키고 가정을 회복시키고 가문을 회복시키고 이웃을 회복시키는 피 은혜의 계약이 내 영혼 속에 춤추게 하옵소서. 아직도 내 영혼을 확인할 때 잔인한 것들이 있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몸에서 떠나가라고 외치고 선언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구속의 근거는 나를 바꾸겠다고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한 그 사흘길 제사 속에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음을 발견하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사랑을 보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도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살아있는 그날까지 영적 전쟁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